존경하는 남인순 위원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강민정입니다. 정당의 득표율과 의석 점유율 간의 비례성을 높이기 위해 2020년 공직선거법이 개정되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되었습니다. 당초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도입으로 소수 정당의 의석 확보가 유리해질 것으로 예상되었고 다당제가 확립될 것이라고 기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서 후보자를 많이 배출하는 정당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고 이른바 위성 정당을 창당함에 따라 제도 도입 취지를 훼손하고 정치 불신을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본 개정안은 투표용지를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 등을 위한 후보자 투표용지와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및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 선거를 위한 정당 투표용지로 구분하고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또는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 선거에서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은 정당을 포함한 모든 정당의 기호와 정당명을 정당 투표용지에 표시하도록 하고자 합니다. 또한 비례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은 정당의 의석이 배분된 경우 그 의석을 공석으로 함으로써 비례 후보용 위성정당이 기대하는 실익을 제거해 위성정당 창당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정당이 비례 후보를 추천하지 않으면 정당 투표용지에 표기되지 않기 때문에 비례 후보만 출마시키는 이른바 위성정당의 힘을 몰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정안에 따르면 지역구 선거에만 참여하고 비례 후보를 추천하지 않은 정당도 정당 투표용지에 명기되기에 표의 분산이 일어나 위성정당 방식의 꼼수가 더는 통하지 않게 됩니다. 위성정당을 창당할 목적으로 지역구 의원 선거에만 후보자를 추천하고 비례대표 의원 선거에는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은 정당의 사표 발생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묻고 위성정당 출현으로 인해 악화된 비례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을 비롯해 위원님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립니다.